이따가 설거지 먼저 밥 안 식었다. 보는데 한 개만 말아보자.
응. 단무지.
음. 간단한 거부터 이렇게. 아, 오래간만에 김밥 싸네.
그러니까.
자, 다 넣었죠?
응.
지금 내용물이 작게 보이나 다 평소보다 똑같이 하는데도.
<laughs> 음, 맛있겠다. 김밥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터. 내 얼굴 비치게 하지 마라. 머리가 지금 삐튀기다. 네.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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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천천히 가도 되니까 넘어지면 크게 다친다. 바위가 날카롭다. 아빠가 신났다, 신나셨어. 배 자랑하고. <laughs> 네, 괜찮아요. 옷 다 버려도 되는 거 입고 왔어요. 그냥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배 이쁘다, 아빠.
이것도 닭발이야.
어.
된다. 저기 살이 빠지고.
아빠랑 바다 여행 가요.
오늘 선장님이에요?
네. 우리 안 선장님이에요.
선장님.
우리는 다 선원들이다.
선원 외, 외국인 노동자. <laughs> 출발한다. 어, 선장님이네, 선장님.
우와.
어, 날씨 좋네. 해도 없고 더, 더 낫네요. 바다도 잔잔하고.
멋있다, 아빠.
어, 어.
멋있어요. 우와, 밖으로 나간다. 이게 밖이다, 맞지? 와.
진해로, 진해로.
어, 우와. 와, 대박이다. 오. 우와. 와.
거제도 거가대교 아니다.
마창대교 아니야?
아니다. 거제도 거가대교다.
벌써 거제도 나왔어?
어.
우리 거제도 왔다.
거제도까지 안 가신다면서. 아까 거기까지 안 가신다고 했잖아.
거, 거제도.
어.
고기는 검정탕.
아니, 오늘 그때 삼십 도까지밖에 안 올라가더라고요. 어제 삼십사 도, 그제도 삼십사 도. 오늘만 좀 삼십 도 올라가고 또 내일부터 좀 더워지고 또. 밀양 오셨어요? 밀양은 어디, 어디서 왔어요? 연변에서?
어, 저기, 저기, 저기서 왔지.
어디요? 연변에서 왔지.
아빠, 아빠.
어.
어? 베스트 드라이버다, 아빠. 잠깐만, 완전 시원해지는 것 같아.
벌써.
다 들어가지고 넣어.
이거 시원하고 좋다. 어.
일단은 아버지가 준비를 해줄 테니까 한번 먼저 넣어봐.
응. 네. 응.
요것만, 요것만 오늘 아버지 내 그 트럭 타본다.
물 엄청 많아요, 언니.
진짜?
어.
상대기도 한 매순물이다.
아니요, 저 이따가 마실게요. 네, 이따가 마실게요.
어, 좋다. 이거 넣는다, 이거.
어. 네.
딱 봐봐. 넣자.
네.
딱 하면은, 요거 풀어 봐봐.
응.
딱 하자.
응.
가만있어. 요거 쭉 내려가잖아.
응.
쭉 내려가자.
응.
어, 밧줄이 있나. 너 다 들어갔잖아.
응.
어? 딱 이렇게 제껴가지고.
응.
이제 바닥에 딱 돼 있지.
응.
그러면 여기서 싹 좀 돌려.
응.
돌려가지고, 여기서 까짝까짝 이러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어, 비슷하네.
어, 이렇게. 이렇게. 요 하다가 안 되면 요쪽으로도 넣고, 저쪽으로도 넣고, 딱 그래.
음.
이제 조금만. 요, 요거, 요래 해가지고 뭐냐면, 요걸 누지러. 이래 딱 내려가자. 딱 내려간다, 이거. 딱 봐봐. 쫙 내려가자. 이 자동적으로 내려가. 응. 딱 내려가자.
뭔가 많이 들어가네.
아따, 뭐야?
자, 나왔다 소리.
우와, 뭐야, 아빠?
자, 이,
네.
와, 대박이다, 아빠. 이거 사진 찍으러 아빠
어, 찍었어.
잡고 있어봐.
받았다.
이거, 이거 딱 이리 잡고. 이리 잡아. 손 조심하고. 와.
이게 무슨 고기예요?
이게, 응.
망태.
망태요?
와, 딱.
미역국 끓여 먹는 거.
와.
이래가지고, 또,
아빠 일하는데도 잘하네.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또, 또 쏟아졌어. 새우.
또 쏟아진다, 또.
내가 안 했거든.
이게 풀리자. 풀리잖아. 나 이제 이거 돌리면 다 잠겨, 이거는. 가기는.
맞아.
이러면 돼. 에? 알겠지? 응. 줘봐.
응.
지금 물빨이 역시 세.
응.
밑에 물이 역시 세, 그네. 이래 살, 이래 당겨주고, 여기서 살 떠야 돼.
응. 응.
메가리는 위에 있거든. 살, 이래, 이래.
응.
안 그러면 저 피곤하면, 여기다가 공갑 돼.
응.
니가. 팔이 아프다. 이러면 공갑 돼.
응.
일어나면 돼. 그럼 탁탁 치잖아.
응.
그럼 빼가지고 당겨.
어, 어.
저기요, 물고기 몇 마리 잡으셨어요? 저기요? 저기요? 넌님이요, 넌님. 물고기 몇 마리 잡았어요?
실시간으로 계속 방송하는 거라.
아유, 모르겠어요. 안 세봤어요.
셀 거라도 있었어요?
앞에 그게 있다, 밧줄 있다.
그러면
이쪽으로 있네. 앞에 빨갛
이 옆쪽에?
응, 이쪽으로 가던 가시네요.
약간 사탕 한 개 먹어야 되겠다.
응.
요 앉아 있네.
앉아.
아니, 아니, 저 잡. 안, 안, 앉았어요. 진이랑 어머님 앉으면 돼.
와, 이 문제 다 먹.
저 앉았어요, 여기 테레.
앉아라요.
어! 너무 다른다.
진희씨, 오늘 아빠랑 낚시하는데 물고기 몇 마리나 잡으셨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 나는.
여기 물고기 만선이라는데요?